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줄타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광주 출생. 안녕하세요. 저는 6m 길이의 높이의 봉을 타고요. 6m 줄을 타는 봉앤줄의 아니요, 안재현이라고 합니다. 한 걸음 정상으로 올라갔을 때 지금처럼 제 주변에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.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. 하늘은 파랬고 정상에서 저는 지금껏 한 번도 해보지 못한 drop을 하게 됩니다. 지금껏 한 drop 중에 가장 긴 자유낙하를 했고요. 그대로 땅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어깨를 찧었고 순간 저한테 들리는 건 팽궁에 달려있는 풍경 소리와 아이들의 비명 소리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일어나려고 몸을 세워서 한 여자아이와 눈을 마주쳤는데요. 그 여자아이는 정확히 저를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. 그 여자아이는 궁금했던 모양이에요. 제가 죽었는지 살았는지. 저에게 서커스란 죽음에 대한 호기심입니다. 줄타기 시작! 이 줄은 2016년 5월에 제작되었고요. 3년 동안 저와 매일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성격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가까워졌다고 생각해서 마음을 놓으면 저를 내팽개쳐져 버립니다. 마치 대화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저는 이 텐트에서 3월부터 지금까지 연습을 했는데요. 가끔 이 줄 위에서 연습을 하다가 떨어져서 천장을 보면 제가 마치 고래 뱃속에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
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나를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또 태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